네. 다리 하나가 이게 잡혀 있을 때 할 거예요. 자, 무릎을 가랭이 안쪽에서 빼요. 그래서 복부를 누를 거예요. 무릎을 빼서 복부를 누르는데 지금 모로 누워있죠. 이렇게 모로 누워있어요. 옆으로 등 대고 누워있으면 제압이 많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잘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누워있고 내가 끌어안지 못하게 이렇게 방패로, 이제 팔뚝을 방패를 이용해서 이렇게 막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손은 머리를 못 잡게 계속 컨트롤할 거고, 밑에 있는 손이 이렇게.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서 골반을 이렇게 짚어요. 골반 짚고 무릎을 가랭이 안쪽으로 빼요. 빼고 상대방은 저쪽으로 허벅지 밀어주면서 무릎이 배꼽을 눌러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고 멱살을 잡아요. 멱살. 상대방 이 손, 소매 같이 이렇게 돌려서 소매를 이렇게 잡아줘요. 이렇게 소매를 잡아당기면서 손 위아래 바뀌게 활쉬 당기듯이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눌러주고 이 다리가 좀 더 올라가요. 그래서 발등이 엉덩이에 갈 때까지 이렇게 더 올라가요. 이렇게 더. 발이, 오른발이 이렇게 땅에 대 있지 말고 약간 더 올라가서 체중을 앞쪽으로 이렇게 실어줘요. 이렇게 실어주고 무릎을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앞으로 빼요. 안으로 집어넣었다가 다시 이렇게 앞으로 빼주면 돼요. 이렇게 굴려요. 굴려서 무릎이 복부 앞으로 넘어올 수 있게 만들면 돼요. 그 다음 이 멱살 잡고 있는 팔뚝으로 이렇게 겨드랑이 안쪽으로 팔꿈치를 집어넣어요. 팔뚝으로 어깨 누르면서 겨드랑이 안쪽에 팔꿈치를 집어넣고 소매를 잡아 당기고 엉덩이로 복부를 눌러요. 엉덩이로 복부 누르고 무릎이, 내 오른쪽 무릎이 상대방 무릎 쪽으로 빠지면서 엉덩이가 땅에 닿을 때까지 슬라이드 가시면 돼요. 이렇게 슬라이드 내려가요. 내려가고 나서 왼쪽 발바닥으로 위쪽 다리 허벅지 한번 밀어주고 아래쪽 밀어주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발이 빠질 때까지 계속 푸시해야 돼요. 밀어주고 발이 빠지면 앞으로 나와야 돼요. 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이 손 돌려서 겨드랑이에다 찍어요. 이렇게 찍어주면 돼요. 이렇게 찍어주고 엉덩이로 허벅지를 밀어주세요. 밀고 나서 겨드랑이 열어주고 골반 갖다 대고 다시 등대게끔 몸으로 눌러요. 누르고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무릎이랑 골반 막아주고 무릎을 가랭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집어넣고 다리 세우면서 등대게끔 굴려요. 이렇게. 나 멱살하고 소매 잡아주고 활시 당기듯이 이렇게 활시 당기듯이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다음 무릎이 한 번 더 위로 살짝 올라가요. 위로. 복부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그 다음 저쪽으로 굴렸다가 아래쪽으로 뺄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빠지는데 보시면 무릎이 이렇게 못 맞게 여기 엉덩이로 눌러서 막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소매는 소매 잡아 당겨, 멱살 잡아 당겨서 팔뚝으로 누를 거예요. 겨드랑이 사이에 팔꿈치가 딱 들어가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게. 그다음 엉덩이로 복부 누르고 무릎이 무릎 쪽으로 빠져요. 그리고 엉덩이 땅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빠지고 손 돌려 잡고 위쪽 아래쪽 이거 밀어주면서 발이 빠질 때까지 계속 밀어주면 돼요. 발 빠지는 순간 앞으로 빼. 그다음 엉덩이로 푸시 열어주고 골반 갖다 대고 그 다음 몸으로 등 대갈 때까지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손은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팔 위로 뽑지 말고 겨드랑이 밑으로 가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골반이랑 무릎 이렇게 다 막 무릎 빼요. 이렇게 빼고 소매랑 멱살 잡아서 무릎 한 번 더 들어갔다가 무릎을 발은 그대로 두고 무릎만 이렇게 하나, 그렇지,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누르면서 엉덩이 대고 슬라이드 슬라이드해서 복부를 눌러주면 돼요. 옆구리로. 그다음 겨드랑이에 손목을 딱 끼고 위쪽이랑 아래쪽 밀어서 푸시해서 다리 빼주고 발 앞으로 엉덩이 하나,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압박하는 거야. 상대방 압박을 해서 가드 패스, knee cut을 할 거예요. 똑같이 골반이랑 무릎 빼요. 이렇게. 무릎이 이 다리 안쪽으로 나오게. 지금 내 다리가 원래 엉덩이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뒤에 있는 걸 앞으로 빼내는 거예요. 지금 무릎만 뺐어요. 여기서 슬라이드 하면 이 정강이에 막혀서 이 슬라이드 이 무릎이 다쳐요. 여기에 막혀서 슬라이드 하면 무릎이 잘못하면 끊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이게 막혀 있을 때 그냥 눌러요. 이렇게. 네, 누르는데 이번에는 멀리 있는 쪽 말고 소매 잡고 있는 멱살을 딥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거의 뒷덜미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뒷덜미 잡고 제 무릎이 체중 보세요. 발바닥에 이렇게 체중이 있으면 안 돼. 이 무릎에 체중이 있어야 돼. 상대방 몸통을 눌러서 무릎에 체중이 딱 실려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소매 잡고 이게 팔뚝이 턱 라인을 밀어요. 상대방이 저쪽을 보게 이렇게 턱 라인을 밀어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땅에 체중을 실어줘요. 이게 팔뚝에 체중 싣고 무릎에도 체중 실어요. 이렇게 실어놓으면 돼요. 실어놓고 무릎만 바깥쪽으로 살짝 갔다가 안으로 빼. 그럼 머리는 계속 돌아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머리가. 그래서 엉덩이 눌러주고 척추가 돌아가 있기 때문에 새우 빼기 안 돼요. 새우 빼기 해보세요. 새우 빼기 안 돼요. 목이 꺾여. 셀프로. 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엉덩이 밀어주고 머리 캐치하고 오른손도 밑으로 가서 사이드 컨트롤 가시면 돼요.
무릎 빼고 그립 이렇게 다 챙겨요. 챙기고 체중을 여기에 실어야 돼요. 이쪽에. 그래서 여기 상대방 명치 라인 쪽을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압박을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압박하면 엄청 센. <laughs> 그래서 여기 살짝 당겨서 압박, 그다음 팔뚝으로 눌러주고 무릎이 좀 더 나갔다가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왼쪽으로 나가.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굴려서 눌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을 이렇게 꺾지 말고 바깥쪽으로 회전시켜가지고 이렇게 해서 턱 라인을 눌러주면 돼요. 나를 쳐다보지 못하게. 이분이 나를 보면 이렇게 보지 못하게, 이렇게 보지 못하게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다음 엉덩이로 복부를 눌러. 무릎이 땅에 닿으면 엉덩이 복부 누르고 슬라이드 이렇게 내려가요. 그다음 겨드랑이 딱 껴주고 계속 이거 압박 위쪽이랑 아래쪽 밀어주고, 그 다음 푸시하면서 손 놓고 겨드랑이 파서 이게 사이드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이거 누를 때 밑에 있는 사람은 그냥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돼요. 안 그러면 턱이 이렇게 위아래가 틀어질 거예요. 이게 위아래가 이렇게 틀어질 거예요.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돼요. 빼서 멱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겼다가 무릎 한 번 더 들어가고 상대방 그 턱을 밀어주고 오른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지금 여기 무릎이 갇혀 있잖아요, 그죠? 네, 갇혀 있으니까 무릎이 하나, 둘 갈 때 걸려. 또 걸리면 엉덩이만 살짝 앞으로 가요. 엉덩이하고 뒤꿈치하고 멀어지게. 그러면 허벅지가 뒤로 빠져. 이렇게. 이렇게 허벅지가 뒤로. 엉덩이하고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하면 자꾸 걸려요. 이렇게. 이게 걸려. 엉덩이하고 정강이하고 뒤꿈치랑 이렇게 떨어뜨리면 뒤가 열리죠. 그러면 이렇게 굴릴 때 문제 없어. 이렇게. 턱을 밀어주면서 압박, 엉덩이 슬라이드 압박. 빼고 밀어주고, 그다음 겨드랑이 파서 사이드 이렇게 들어가주고. 이것도 한 번씩 싹. 방금 한 거 이대로 갈게요. 여기까지 왔죠. 자, 계속 이 싸움을 하는데 상대방이 턱이 눌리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고개를 돌릴 거예요. 이렇게 아래쪽 고개 들어서 그 다음에 목을 나한테 돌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릴 거예요. 이렇게 이게 타이밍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그립 잡고 있는 거를 그대로 유지하고 오른 무릎이 복부로 올라가요. 이렇게 오른 무릎 복부로 올라가고 왼손 겨드랑이에 머리다가 갖다 껴요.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서 압박하고 무릎을 여기다 갖다 대. 그다음에 겨드랑이 집어넣고 여기에 매달려. 오른쪽 이 멱살 잡고 있는 쪽에 매달리고 겨드랑이로 뒤통수 누를 거예요.
그립은 여기 등 쪽에 있는 그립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오른쪽 멱살 잡고 있는 쪽에 매달리면서 왼쪽 엉덩이를 대고 이렇게 엉덩이 대고 오른쪽 팔꿈치 당기는데 뒤로, 오른쪽 뒤로 누우면 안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일어나 버릴 거예요. 그래서 체중은 뒤로 당기는데 이쪽 방향으로, 얼굴 쪽으로, 머리 쪽으로 일어나오세요. 이쪽으로 당겨야 돼요. 이쪽으로. 체중이 이쪽에 있어야지 뒤 내 등 쪽으로 가 있으면 뒤집어져서 tapping 못 해요. 이렇게. 그래서 체중은 이쪽 방향으로 매달리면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머리가 딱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오른쪽 무릎이 복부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복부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고 왼쪽 무릎을 겨드랑이 사이에다 집어넣어요. 그 다음 손 놓고 뒤통수 뒤에다가 겨드랑이 찔러. 등을 잡고 이 오른손 멱살 잡고 있는 쪽에 매달릴 거예요. 근데 체중은 머리 쪽에 있어야 돼. 이쪽 앞쪽으로. 엉덩이 대고 어깨를 겨드랑이 쪽으로 뒤통수를 눌러줘야 돼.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에 매달려. 손으로 잡아 빼지 말고 팔꿈치에 매달리면 돼요. 팔꿈치 이쪽에, 팔꿈치에 매달려. 손으로 뽑지 말고. 자, 고개 들어오면 오른쪽 무릎을 복부 위로 올라가고 무릎 집어넣고 등 엉덩이 깔고 체중은 뒤통수 쪽에 찌르면 돼요. 이거 한 번씩.